여기 서울로 향하고 있는 관광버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엔 딱 봐도 주인공 티를 내고 있는 연우와 그가 짝사랑하는 여자 소연이 타고 있었는데요. 사실 이 버스에 타고 있는 학생들은 모두 중앙고 학생으로 서울에 수학여행을 가고 있었죠. 얼마 후 학생들은 광화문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수학여행의 꽃 단체 사진을 찍는데요. 어디선가 닭둘기 한 마리가 날아들며 불길한 징조를 뿌리기 시작하죠. 이어서 비둘기 시선에 잡힌 정말 리얼로 불길한 징조. 그 시선이 머무는 하수구 안에선 정체를 알 수 없는 동글동글한 알맹이들이 꼬물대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알맹이들은 비둘기를 덮쳐 감염시켰는데요. 다행히 소란이 크지 않아 더 큰 문제로 발전하진 않았죠. 하지만 서울은 이미 태풍의 눈에 들어온 상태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연우를 비롯한 중앙고 학생들은 남산타워 케이블카를 체험하는데요. 갑자기 모두의 휴대폰에서 긴급재난 문자 알람이 울리기 시작하고 미친 비둘기들이 학생들이 타고 있는 케이블카를 들이받았죠. 비둘기들은 부딪힌 충격에 다 밑으로 떨어졌지만 이상한 알맹이들이 케이블카 한쪽에 덕지덕지 들러붙었습니다. 학생들은 남산타워 직원의 통제 아래 하나둘 그 자리를 피했지만 여지없이 들리는 비명과 함께 가을이가 알맹이에 감염되는데요. 피부에 살짝만 닿아도 무한정 증식하는 이 세포들은 가을이로부터 시작해 민지 그리고 남산타워 직원들에게까지 옮겨붙으며 엄청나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 연우를 포함해 케이블카에서 내리지 않은 중앙고 학생들은 케이블카 문을 다시 굳게 닫고 초토화된 남산타워에 고립되는데요. 과연 이들은 이미 지옥이 되어버린 남산타워를 벗어나 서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작품은 어느날갑자기서울은이라는 네이버 웹툰입니다. 이 웹툰은 제목 그대로 어느날 갑자기 나타난 정체불명의 괴물세포들을 피해 생존하는 재난물인데요. 이 괴물세포에 감염된 사람은 멀쩡한 사람들을 공격해 감염시키는 흡사 좀비의 특성을 갖고 있죠. 작품을 좀 더 보다 보면 이 세포들은 지구 전체에 발생한 암이라는 설정처럼 그려지는데요. 이 와중에도 좀비물 하면 빠질 수 없는 존재들 면역자가 등장해 웹툰의 재미를 더하죠. 지우학과 같은 학교 재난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강추하며 저는 다음